안녕하세요. 책 읽는 아줌마 앤다줌마입니다. 오늘도 장은주 작가님의 이토록 삶이 채워지는 순간들을 낭독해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귀한 깨달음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부족함이 삶의 원동력이었구나. 얼굴을 들어 태양을 보라. 그리하면 그림자는 뒤로 물러날 것이다. 지그지글러. 운동화를 신고 밖으로 나가니 활기가 생겼다. 일정한 시간만 되면 자연스럽게 걷는 걸 보면서 누가 봐도 저 사람은 걷는 사람이구나 알 수 있을 정도가 됐다. 경비 아저씨는 그런 나를 보고 먼저 인사를 건넬 때가 많다. 이렇게 이른 시간에 또 어딘가를 걷고 오는구나 하는 눈치다. 사람을 얼굴만으로 온전히 알 수는 없다. 겉으로 보이는 건 아주 일부에 불과하다. 더구나 오래 알고 지내도 정작 사람을 다 파악하기는 어렵다. 스스로도 잘 모르지 않는가. 나와 타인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 매일 우리가 행동하는 모든 습관이 우리의 일상을 결정한다. 이 말처럼 습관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지 대충 파악이 된다. 우리의 일상은 습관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이다. 길 위에 있는 그 순간들이 좋아서 계속 걷다 보니 어느새 습관이 되었다. 걸으면서 나에 대해 생각할 시간도 많아졌다. 돌아보니 내가 가진 습관 중에는 오래된 것이 많다. 1, 2년은 아주 짧은 편에 속한다. 10년이 다 되어가는 습관들이 대부분이다. 그중 가장 오래된 습관이 바로 가계부 쓰기다. 가계부를 쓴 지 25년이 넘었다. 사람들은 그 말을 들으면 놀라곤 한다. 가계부를 그렇게 오래 쓰는 비결이 뭐야? 가계부 장인이네 하는 반응을 보인다. 다들 가계부를 써야지 결심은 해도 잠시뿐이다. 한두 번 몇 회 정도는 쓸 수 있다. 하지만 대부분 몇 번 쓰다가 그만둔다. 계속하기가 어렵다. 아무리 단단하게 결심해도 마음먹은 대로 잘 안 된다. 내 몸에 익숙해지지 않으면 한 가지를 오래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다. 더구나 가계부 쓰기는 웬만한 끈기를 가지고는 지속하기가 어렵다.
이토록 오래 쓰게 된 동기가 뭘까? 돌아보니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자연스럽게 쓰면서 혼자 용돈을 관리해왔다. 정확한 기억은 안 나지만 초등학교 때였던 것 같다. 딱히 정해둔 형식 같은 건 없었다. 그저 용돈이 생기면 공책에 적어두는 게 전부였다. 용돈의 흐름을 조금이라도 적어두는 게 좋았다. 내가 가진 용돈이 얼마라는 걸 알고 있어야 마음이 편했다. 명절이나 평소 지인들에게서 받는 용돈은 소소한 즐거움이었다. 먹고 싶은 것도 많은데 쓰지 않고 그걸 모았다가 나중에 쓰는 재미가 있었다. 목표가 생기면 모으는 데 집중했다. 역시나 돈은 쉽게 모이지 않았다. 얼마 정도를 모으려면 상당한 인내심이 필요했다. 더 많은 돈을 모아서 즐겁게 쓰는 상상을 했다. 그래서 용돈을 받으면 일단 적었다. 꾹꾹 눌러 쓰다 보면 모으고 싶어졌다. 금액이 얼마가 되든 간에 지출하는 것보다 모으는 게 더 좋았다. 당장에 쓰면 주머니에서 사라지지만 가지고 있으면 그대로니까. 차곡차곡 쌓여 많아지는 걸 보면 흐뭇했다. 쓰는 것보다 모으는 재미를 그때 알았다. 집에서 용돈을 안 주셔도 참고서 살 돈이 모자라도 괜찮았다. 따로 모아둔 돈이 있으니 마음이 그렇게 든든할 수가 없었다. 용돈 기입장의 잔고를 보면 안도감이 들었다. 주도적으로 관리한다는 생각으로도 기분이 좋았다. 그래서인지 언제나 마음에 여유가 있었다. 쓰면서 생각이 달라지고 행동까지 바뀌었다. 자연스럽게 절약하는 습관이 생겼다. 고등학교는 집에서 30분 이상 걸렸는데 버스를 2번 타며 통학했다. 그런데 그 버스비도 어느 순간에나 아깝게 느껴졌다. 공부를 하니 따로 운동할 시간이 없었다. 그래서 건강과 절약을 위해 한 번은 걷거나 자전거를 타며 차비를 조금씩 아꼈다. 참고서는 너덜해질 때까지 보거나 복사를 해서 공부했다. 딱히 관심을 두는 취미도 갈 곳도 없었다. 학교와 집으로 이동 거리가 한정되었다. 그러니 다른 지출이 거의 없었다. 참고서나 문제집 살 돈, 차비를 아끼고 평소에 받은 용돈과 명절에 친척들이 준 용돈까지 쓰지 않고 고스란히 모았다. 그렇게 해서 고등학교 내내 모은 돈이 100만 원이 됐다. 손에 쥐어진 돈을 보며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실감났다. 지금도 그렇지만 고등학생에게 결코 적은 돈이 아니다.
집에서는 형편상 대학보다 취직하기를 원하셨다. 하지만 그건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었다. 학창시절 잠을 줄여가며 공부한 노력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었다. 반드시 대학에 진학해야겠다는 오기가 생겼다. 그런 간절함 때문이었을까. 알뜰하게 모아둔 100만 원으로 등록금이 해결되었다. 장학금을 받으니 내고도 남았다. 살면서 처음 이룬 성취감이었다. 만약 그런 여유가 없었다면 과연 어떤 선택을 했을까? 용돈 기입장을 쓰면서 관리하지 않았다면 결과는 달랐을지도 모른다. 어떤 중요한 순간에 선뜻 용기조차 나지 않았을 것이다. 대학생활은 아르바이트의 연속이었다. 타지에서 공부하고 생활하려니 돈이 많이 들어갔다. 자취를 하기 위한 방세와 약간의 용돈만 지원받을 뿐이었다. 틈나는 대로 아르바이트를 할 수밖에 없었다. 수업을 마치면 학교 안과 밖으로 다니며 용돈을 마련했다. 수입이 생길 때마다 간단하게라도 적으며 관리했다. 이때부터 은행에서 주는 온갖 종류의 가계부들을 써봤다. 은행 가계부들은 구성이 편하게 잘 되어 있었고 생활의 팁들도 많았다. 텅 빈 공간을 채워가는 재미를 느꼈다. 해마다 다양한 가계부들이 점차 쌓여갔다. 그렇게 가계부 쓰는 게 습관이 되었다. 이 모든 걸 할 수 있었던 동기가 뭘까? 그것은 바로 결핍 덕분이다. 생활이 풍족했다면 어땠을까? 수많은 일에 용기 내어 도전하고 그렇게까지 노력하지는 않았을 것이다. 요즘은 여러 면에서 너무나 풍족하다. 그러니 부족함을 느낄 겨를이 없다. 더 이상 결핍을 모른다. 과연 풍족한 게 좋기만 할까? 누군가 다 채워주고 해결해주는 게 꼭 장점만 있는 것 같지는 않다. 다 갖추어진 상황에서 스스로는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지. 물론 다 가지고 있으면 방법이 다를지도 모른다. 목표를 더 쉽게 달성할 수는 있을 것이다. 그러나 간절함의 농도는 다르다. 결핍이 있기에 채우려는 욕구도 생긴다. 애써 노력이라는 걸 하게 된다. 무엇보다 부족함이 많았기에 이루고 싶은 것들도 그만큼 많았다. 어떤 걸 이루려는 간절함은 바로 부족함을 느끼고 자각하는 데서 온다. 자각하고 행동으로 바꾸어야지 부족함을 절대 콤플렉스로 끝내서는 안 된다. 나의 부족함을 알고 나아지기 위해 한 걸음씩 나아가야 한다.
미국의 교육학자 존 A. 세드는 항구에 있는 배는 안전하다. 하지만 배는 항구에 묶어두려고 만든 것이 아니다 라고 했다. 환경에 맞추면 어떤 것도 시작할 수가 없다. 내 꿈을 따라 환경을 만들어 가야 한다. 주어진 상황을 한탄하지 말고 새로운 에너지로 바꾸려고 애쓰자. 하나씩 채워나가는 과정에서 얻는 것들이 있다. 그렇게 노력한 시간들은 어떤 것으로든 그대로 돌아온다. 오스트리아의 정신의학자 아들러는 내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 내 인생의 의미가 달라지고 내가 속한 사회의 의미가 달라진다고 했다. 결국 주어진 상황은 그대로인데 그것을 바라보는 내 시선에 달려있다. 인생은 마음먹기 나름이다. 내 마음가짐에 따라 상황이 달라질 수 있다. 부족한 상황을 내가 좀 더 나은 사람으로 바뀔 수 있는 기회로 생각하자. 반대로 생각하면 고통이 될 수 있지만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면 다르다. 그 순간이 오히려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다. 삶의 에너지는 그런 긍정에서 나온다. 그렇게 살다 보면 무한한 가능성으로 연결될 수도 있다. 그런 의미에서 부족함은 인생을 거듭나게 하는 원동력이 아닐까 싶다. 지금까지 장은주 작가님의 이토록 삶이 채워지는 순간들을 낭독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앤다줌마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날 되세요.